이번 시간에는 모양이 비슷한 한자를 한방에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껍질갑, 갑옷갑입니다. 여기서는 갑옷, 갑옷, 전쟁 칠 때 있는 갑옷 있죠? 갑옷, 갑 하면 되겠습니다. 가로왈 뚫을 겁니다. 말을 하되, 가로사대 말하자면 뚫지, 뚫을 수 없는 것이 갑옷이란 얘기죠. 뚫고 올라오지 못했죠. 갑옷갑입니다. 그 다음 말미암아, 말미암을 유입니다. 밭전이죠. 뚫을 겁니다. 밭에 뚫어져 나옴으로써 뭐가 생산이 된다는 거죠. 자란다는 겁니다. 이것은 씨앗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. 말미암을유, 그것으로 인하여, 인하여 이런 뜻이죠. 별신자입니다. 가로알이죠. 뚫을 곤입니다. 말하자면 아래 위로 뚫, 뚫었죠. 확실히 뚫었죠. 확실히 뚫어서 자신의 뜻을 펼친다는 얘기죠. 펼신자가 되겠습니다. 펼신.